예, 성경에 보면 숫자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숫자를 보면 성경의 사건과 스토리들을 짐작하고 우리가 연상을 할 수 있습니다. 3이라고 하는 숫자는 예수님의 부활을 떠올리게 합니다. 7이라는 숫자는 안식일, 또 40이라고 하는 숫자는 노아 홍수 사건, 또 여리고 사건 우리가 이렇게 떠올리게 됩니다. 또 50이라고 하는 숫자는 오순절 강림 사건을 떠오르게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숫자들은 그저 무의미한 그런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하신 의도와 계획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과 심판과 같은 하나님의 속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감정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겨우 석 달 만에, 3개월 만에 마치 기적과 같은 축복을 경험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오벳 에돔입니다. 이 오벳 에돔은 3개월 만에 하나님께 온 나라에 소문이 날 정도로 그렇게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오벳 에돔에게 그런 엄청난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신 이 3개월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겨우 3개월이라고 하는 이 최단기간 동안 이스라엘 나라 전체에 소문이 날 정도로 복을 주신 것을 볼 때 이 3개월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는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일종의 시그널, 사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오벳에돔에게 이런 넘치는 복을 3개월 동안 주신 것이겠습니까? 도대체 오벳에돔이 어떤 일을 했기 때문이겠습니까? 오벳에돔의 이런 축복은 사실 다윗 왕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 왕이 되자 오랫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모셔두었던 하나님의 그 궤를 자기 성 안으로 옮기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원래 이 법궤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가든지 이 법궤를 항상 맨 앞에 앞장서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겠다는 뜻입니다. 전쟁에 나갈 때도 법궤를 맨 앞에 모시고 전쟁에 나갑니다. 법궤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전투에 직접 참여하고 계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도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이렇게 발을 내디디자 요단강문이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돌 때도 우리가 7바퀴 도는 것만 우리가 이렇게 집중하고 있지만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맨 앞에 서서 여리고성을 돌았다는 사실입니다.
법궤의 힘이 어떤 무기, 어떤 군사력보다 강합니다. 왜냐하면 법궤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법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국보 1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법궤를 엘리 제사장 시대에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법궤가 블레셋 땅에 머무는 동안 블레셋 땅에 독한 종기가 생겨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 지역 전체가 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눈치가 빠른 블레셋 사람들은 이 재앙이 바로 법궤 때문임을 알고 겁에 질려서 이 법궤를 수레에 실려서 이스라엘 나라로 다시 돌려보내게 됩니다. 블레셋으로부터 돌아온 이 법궤는 이스라엘 중심이 아니라 이스라엘 변방에 있는 기럇 여아림, 바알레 유다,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이 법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머무는 동안 그 이후에 선지자 사무엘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다윗 왕도 이 법궤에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법궤가 아비나답 집과 그 가문에 머문 시간은 사무엘 초기서부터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7년의 시간을 합쳐보면 약 70년 정도 머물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법궤가 70년 동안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거의 잊혀진 물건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랫동안 역사 속에 잊혀졌던 하나님의 법궤를 바로 다윗이 기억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변방에 있는 법궤를 자신의 성 다윗성으로 모셔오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법궤를 옮겨오기 위해서 3만 명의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법궤 하나 옮기는데 3만 명의 법궤 운반위원회가 동원될 정도로 거국적인 행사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법궤 위원회를 시켜서 법궤를 가져오게 하지 않고 자신이 직접 법궤가 있는 기럇 여아림까지 함께 갑니다. 그 거리가 무려 14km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새 수레에 법궤를 싣고 법궤를 옮겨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법궤를 집에 모시고 있었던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새 수레를 모는 일을 맡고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 앞에서 악기를 연주합니다. 엄청난 환호와 환대를 받으며 법궤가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궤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자 전혀 예상치 못한 돌발적인 사고가 일어나고 맙니다. 수레를 끌던 수레에 실려서 가고 있던 수레를 끌던 소들이 갑자기 뛰는 바람에 웃사가 손을 들어서 법궤를 붙들었는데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게 된 것입니다.
법궤가 옮겨지는 과정에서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법궤가 옮겨지는 과정에서 사람이 죽는 이런 일이 발생하자 다윗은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법궤가 자신에게 오는 것을 꺼려하고 절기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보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법궤는 이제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오벳에돔은 다윗 왕이 주최하는 법궤 이 운반 행사에, 이동 행사에 우연히 참여했다가 그 행사에서 불미스러운 사고가 일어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사고는 순전히 법궤 때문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다윗 왕은 원래 법궤를 가지고 오려고 했던 그 계획을 전면적으로 취소하고 3만 명 중에 법궤를 모셔가는 사람으로 오벳에돔을 지목합니다. 오벳에돔은 행사에 우연히 참여했다가 얼떨결에 생각지도 못한 법궤를 자기 집으로 모셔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법궤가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 3개월 동안 머물러 있었는데 이 오벳에돔의 집에 정말 기적과 같은 너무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3개월 만에 집에 기르던 가축이 몇 배로 늘어나고 또 가축을 내다 팔면 제일 비싼 값으로 팔리고 사람들이 오벳에돔 집 고기만 사겠다고 합니다. 구약시대의 복은 물질적인 복과 대부분이 관련이 있습니다. 법궤를 모신 날부터 석 달 동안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복을 부어주셨던지 오벳에돔의 주변 사람들까지 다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오벳에돔이 법궤 때문에 엄청난 복을 받았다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오벳에돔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오벳에돔의 이 복을 여러 군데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6장 11절 12절 또 역대상 13장 14절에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과 소유에 복을 주셨다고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법궤를 모신 이후부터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데 오벳에돔의 재산이 법궤를 모신 이전보다 엄청나게 불어난 것입니다. 이삭의 흉년 중에 100배의 결실을 얻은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역대상 26장 4절에서 8절에 보면 오벳에돔이 또 받은 특별한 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역대상 26장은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 직분을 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열거되고 있는데 오벳에돔의 아들들이 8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전 문지기 3분의 2가 오벳에돔의 아들들입니다. 아버지가 법궤를 석 달 모셨는데 하나님은 그 아들들을 하나님의 성전문을 지키는 문지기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때 당시 성전 문지기가 하는 일은 성전 수비대와 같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성전의 강문 앞에 서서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과 죄인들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그 성전문을 통제하고 제한하는 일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 문지기는 하나님의 성전의 거룩성을 책임지는 아주 막대한 그런 직무를 맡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오벳에돔에서 난 자가 모두 62명인데 모두 능력이 있어 직무를 잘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62명 모두가 유능한 인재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사실들을 볼 때 오벳에돔은 석 달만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복이 후손들에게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벳에돔이 법궤 모시는 일로 축복을 받았다는 이 사건 때문에 법궤를 모시는 일을 두려워했던, 꺼려했던 다윗 왕이 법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모셔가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됩니다. 오벳에돔 때문에 법궤가 이스라엘 최고의 중심부로 모셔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예배의 구심점이 되게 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오벳에돔 때문에 법궤가 원래 있어야 할 그 자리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름도 없는 시골 출신 오벳에돔 한 사람이 한 나라의 왕인 다윗 왕에게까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의문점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비나답은 거의 70년 동안 대를 이어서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셨지만 성경 그 어디에도 아비나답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는 그런 기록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오히려 훗날 아비나답의 손자 우사가 법궤를 손으로 만졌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는 모습입니다. 우사가 수레를 끌며 법궤를 옮기는데 갑자기 소가 뛰면서 진행을 거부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가던 소가 왜 뛴 것이겠습니까? 소가 뛰고 법궤 진행이 멈춰진 데는 신적인 개입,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에도 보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가다가 가고 있는데 평소에 말을 잘 듣던 이 나귀가 길에서 벗어나 자꾸 엉뚱한 곳으로 갑니다. 주인 발람은 오늘따라 이 나귀가 말을 안 듣는다고 하면서 나귀를 자꾸 때리는데도 나귀는 아무리 맞아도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엉뚱한 곳으로 갑니다. 왜 그런 것이겠습니까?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는 바로 그 시간에 그 길에 칼을 들고 서 있는 여호와의 사자를 이 나귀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나귀는 아무리 맞아도 아무리 아파도 자기가 살기 위해 그렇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막았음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소가 뛰는 바람에 우사가 법궤를 손으로 잡다가 죽은 것이지만 사실은 이 아비나답 집과 우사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사의 집안이 70년이나 법궤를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법궤를 옮길 때는 어떻게 옮겨야 한다는 법궤 운반 매뉴얼을 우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사는 다윗 왕이 새 수레에 실어서 이 법궤를 옮기자고 하니까 하나님의 방식대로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옮길 생각을 하지 않고 덜컹 새 수레에 법궤를 실었던 겁니다. 무려 14km나 되는 이 거리를 법궤를 어깨에 메고 이동한다는 것은 정말 어깨가 빠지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다윗 왕이 새 수레에 실어서 옮기자고 하니까 웃사는 왕의 명령이니까 잘 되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왕이 제안을 하고 나는 시킨 대로 한 것밖에 없으니까 모든 책임은 다윗에게 있고 자신은 전혀 책임이 없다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웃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보다 다윗 왕의 제안을 수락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 마땅히 치러야 할 수고와 대가 대신 손쉬움과 편안함을 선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웃사가 영적으로 깨어 있었다면 소가 뛸 때 곧바로 무엇이 잘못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즉시 눈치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웃사는 소가 뛰고 법궤가 떨어지자 손으로 법궤를 만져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손으로 법궤를 붙들었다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웃사가 죽은 것이 정말 우연한 사고이겠습니까? 성경은 웃사의 죽음에 대해 웃사가 잘못하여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셔서 웃사가 죽게 된 것이라고 웃사의 죽음의 원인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웃사가 떨어지는 법궤를 순간적으로 붙들었던 것은 법궤의 안전을 먼저 생각해서 이 웃사가 나름대로 응급적인 그런 행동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무리 응급 상황이라도 법궤를 함부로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고 이 법궤를 함부로 들여다봐서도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법궤를 운반할 때는 이 법궤를 완전히 덮어서 법궤를 고리에 낀 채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법궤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지만 만드는 과정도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운반하는 방식도 되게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까다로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일에 있어서도 말씀대로 섬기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웃사의 죽음은 단순히 한순간의 잘못된 행동 때문이라기보다는 70년간 법궤를 모신 웃사 집안과 웃사의 총체적인 불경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 가지 사건으로 이 아비나답과 웃사의 가문이 70년 동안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모셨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너무 가볍게 소홀히 모셨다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비나답과 웃사의 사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느냐, 교회 봉사를 얼마나 오래 했느냐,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소가 뛰고 법궤가 떨어지고 우사가 죽자 다윗은 법궤 이동 행사를 전면적으로 중단하게 됩니다. 다윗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 계획이 무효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계획이 왜 무효가 되게 하신 것이겠습니까? 사실은 다윗 역시도 이 언약궤 운반 매뉴얼을 잘 알고 있었지만 말씀대로 언약궤를 모셔올 생각을 하지 않고 이 언약궤를 최고로 아름답고 좋은 실외에 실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만 명을 동원합니다. 겉으로 볼 때 정말 화려하고 웅장합니다. 다윗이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윗은 왜 언약궤를, 이 법궤를 하나님 말씀대로 운반하지 않았던 것이겠습니까? 이런 화려한 행사를 통해 다윗은 이 행사의 주최자가 바로 다윗 자신이라는 사실을 모든 백성들 앞에서 가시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자신의 왕권과 또 자기가 살고 있는 다윗성의 신적인 권위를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갑자기 소가 뛰게 하셔서 이 소를 통해 다윗의 잘못에 대해 지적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우사의 잘못 또 다윗의 잘못을 동시에 지적하고 계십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는 모든 것들은 아무리 우리가 종교의 이름을 갖다 붙여도 한낱 행사에 불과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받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법궤가 떨어지고 우사가 죽자 다윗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두려움을 느끼며 법궤를 오벳 에돔의 집으로 보냅니다. 이 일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이 오벳 에돔의 집에 넘치는 복을 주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자 다시 법궤를 자기 성으로 옮겨오려고 합니다. 다윗은 오벳 에돔의 집에 내린 축복을 통해 하나님께서 법궤를 다윗 성으로 옮기는 것을 허락하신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제 다윗이 법궤를 옮기는데 법궤를 어떻게 옮깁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의 어깨에 메어 옮기게 합니다. 다윗이 달라졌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고집하지 않고 교정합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 걸어갔을 때 다윗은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에봇이 벗어질 정도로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기쁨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춤을 춥니다. 첫 번째는 사람을 의식한 행사였다면 두 번째는 다윗이 오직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만 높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왕으로 이 행사를 주관하는 자리가 아니라 왕의 채통과 위엄을 벗어던지고 이 다윗이 가장 낮은 자리, 천한 자리로 내려옵니다. 다윗의 마음이 바뀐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법궤를 모시는 일에 한 번은 실패했지만 또 한 번, 두 번째는 성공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언약궤를 모셔오는 일 때문에 저주받은 한 사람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이 사무엘하 6장에 보면 나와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의 아내 미갈입니다. 창문으로 다윗을 지켜보던 미갈이 다윗이 춤을 추는 모습을 보고 다윗이 채시머리 없게 춤을 춘다고 조롱을 합니다. 언약궤가 뭐라고 언약궤 앞에서 다윗이 채통을 지키지 않는 모습이 이 미갈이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 앞에서 자신을 낮춘 다윗을 조롱한 것은 바로 언약궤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언약궤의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미갈이 다윗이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을 보며 못마땅한 마음을 갖게 된 것은 바로 미갈의 교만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한 번의 조롱으로 미갈은 스스로 언약궤의 축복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이 미갈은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는 불임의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미갈에 대해 미갈이 사울의 딸 미갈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미갈에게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큰 자로 여겼던 아버지 사울의 불경건과 교만의 피가 여전히 흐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 때문에 오벳에돔처럼 겨우 석 달 만에 축복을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주를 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 오벳에돔은 겨우 석 달 동안 하나님의 궤를 모셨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을 받았던 것이겠습니까? 오벳에돔은 이 언약궤가 어떤 경로로 자기 집에 오게 되었는지를 잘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웃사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다윗이 자기 성으로 언약궤 모셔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꺼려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처럼 오벳에돔에게도 이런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법궤 때문에 사람이 죽는 사고가 난 마당에 누가 법궤를 모셔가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오벳에돔은 기꺼이 법궤를 모셔드립니다. 못합니다. 전혀 못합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벳에돔은 웃사의 죽음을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최고의 경외심을 가지고 말씀대로 지극정성을 다해 모셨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다른 사람의 실패를 이 오벳에돔은 축복의 기회로 삼았던 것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비록 석 달이지만 하나님을 존중히 여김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이 오벳에돔을 하나님 말씀대로 축복해 주시고 70년을 하나님을 섬겼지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았던 이 아비나답과 웃사 또 미갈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경멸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최고의 경외심을 가지고 내 식대로 내 편한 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사를 징벌한 손과 오벧에돔을 축복한 손은 사실은 동일한 손입니다. 한 하나님께서 우사는 징벌하시고 오벧에돔은 축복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섬기는지 다 보고 계시며 오벧에돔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대로 섬기기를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섬김은 아비나답과 우사의 모습처럼 불경건한 모습입니까? 아니면 오벧에돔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극정성을 다해 섬기는 모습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마음과 자세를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어쩌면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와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는 우사의 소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든지 단 두 종류의 섬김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와 섬김이 혹시 말씀을 벗어나 있다면 다윗처럼 다시 우리가 말씀 신앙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벳 에돔에게 있어서 법궤를 모시는 이 3개월의 시간은 이 오벳 에돔의 자신의 인생에서 최고의 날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 모든 섬김도 이 오벳 에돔의 석 달 3개월과 같은 그런 섬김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있어서 혹시라도 우리가 아비나답처럼 불경건한 모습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가 다시 오벳 에돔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회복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